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할인 좋은 재고 리스트 보여드리면서 안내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그 재고 리스트는 BMW 7군데 딜러사 있잖아요. 그 중에서 할인이 가장 좋은 재고들만 모은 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가까운 매장에서 한두 군데 견적을 받아보셨거나 아니면 BMW 7군데 딜러사를 전부 다 비교해 보신 게 아니면 이런 지금 프로모션 조건이 추가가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재고 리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그 이제 무이자까지 되는 차종들이 몇 개 있죠. 선납금 조건에 따라서 36개월을 하게 되면은 무이자 조건이 나옵니다. 근데 무이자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그게 저렴한 게 아니고 캐피탈도 BMW 캐피탈 말고 다른 캐피탈, 타사 캐피탈들이 있잖아요. 그런 캐피탈들도 조건이 좋은 데들이 있으니까 반드시 비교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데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무이자 조건이 맞으시는 분들은 무이자로 하시면 되고, 지금 특히 5 시리즈가 무이자가 되죠. 5 시리즈, 7 시리즈 이렇게 되는데 무조건 무이자로 하지 마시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무이자가 유리하시면 무이자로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타사가 더 저렴한 조건이 있으면 타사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무이자라고 해서 이제 할인을 좀 더 깎아먹거나 이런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비교해 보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납금으로 할지 보증금으로 할지 요거에 따라서도 금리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견적 상담을 하실 때 잘 세팅을 하셔야 되고, 지금 5월 말이 돼가지고 재고가 조금 빠졌습니다. 빠졌고 이번 달 초까지만 하더라도 재고가 꽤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제법 많이 빠졌고, 이 빠진 와중에 남아있는 이런 재고들 있잖아요. 얘네들에 한해서 얘네들이 추가 할인을 조금 더 주고 있으니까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다라고 한다면 할인이 조금 더 나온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BMW 코리아 기본 조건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조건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살펴봐 주시고, BMW 코리아에서 나오는 기본 조건은 모든 어느 곳에서 구매를 하시더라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니까요. 요걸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엔진오일 쿠폰이라든지 이런 거는 특정 딜러사에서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딜러사마다 다른 거고요. 지금 보여주시는 이런 그 코리아에서 하는 나오는 할인은 어디서 구매하셔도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어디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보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이제 추가적인 이제 할인을 더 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저기 찾아보는 거고 하는 건데, 사실 이렇게 예전에 이제 재고가 없을 때는 여기저기 알아보셔도 금액 차이가 별로 안 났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재고가 좀 있을 때는 이제 할인 차이가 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알아볼 때도 많이 알아봐 드리고, 그 이제 딜러들마다 할인 차이가 나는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 판매를 많이 하면 한 대당 떨어지는 그 수당이 높아지는 거고, 그래서 많이 판매하는 딜러일수록 그 수당에서 할인을 더 해주기 때문에 할인이 좀 더 받을 수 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누가 가장 많이 판매하는 딜러인지 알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여기저기 알아보는 게 제일 좋고, 고객님께서 구매를 하실 때 최대한 많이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에이전시 업체는 이렇게 많은 딜러분들한테 문의를 한 다음에 이 중에서 가장 베스트인 조건을 주는 딜러한테 진행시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여러 군데 알아보신 것보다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계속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최대 할인을 주는 이렇게 딜러분한테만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할인 조건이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한번 해보실 때 저희 같은 업체에도 비교를 해보시고 고객님께서 아는 딜러한테도 비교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딜러사가 총 이렇게 7군데 있죠. BMW 딜러사가 7군데 있는데 이 중에서도 이제 재고가 많은 차종이 조금씩 다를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이치 5 시리즈 재고가 많고 한독모터스에는 X5가 많고 이런 식으로 갖고 있는 재고가 그때그때 조금씩 다를 텐데 전략적으로 할인이 높은 차종들이 딜러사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구매하는 차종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선택해야 되는 딜러사도 다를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요. 이런 건 저희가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다 알아봐 드리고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보실 때 할인 금액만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영상들 보고 막상 문의를 해보시면 그 영상에서 나왔던 할인 금액을 제대로 진행해 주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그때그때 편차가 계속 다 다른데 재고마다 다르고 그 딜러가 해주는 것마다 다른데 계속 유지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할인이 가장 높았을 때 나온 할인 금액을 갖다가 영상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조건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의했을 때는 아, 그 재고는 지금 없어서 안 됩니다. 아, 그 조건은 무슨 캐피탈을 썼을 때만 그런 조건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허다하니까요. 영상에서 보이시는 그런 할인 금액은 그냥 영상으로만 봐주시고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그게 제대로 된 할인 금액은 아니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